레몬, 나오고 싶어? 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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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래. 나오고 싶어요. 지! 나올 듯 말 듯. 사랑이? 사랑이. 관심 없어. 안 보이잖아. 저기요, 노른자! 노른자! 털갈이 노른자! 털갈이 노른자! 털갈이 노른자! 이제야 눈을 떴구만. 산타클로스! 산타클로스 이제 루돌프 데리고 와. 어?
여기가 공항이래 여기.
루돌프 데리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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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땡이 맞아, 뚱땡이. 뚱땡이. 다시 집어넣어. 빨리 집어넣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 일하러 가야 돼. 일하러 가야 돼.
들어가기 싫대. 레몬이 지금 들어가기 싫대.
안 들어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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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안 들어가! 건들지 마! 건들지 마!
레몬이 지금 화났어.
모란사우루스. 레몬이가 아니라 모란사우루스.
레몬아.
아니야, 모란사우루스. 모란사우루스. 레몬이는 모랑 앵무새? 사랑이한테 비추라고. 사랑이, 사랑이. 사랑이는 사랑 앵무새.
지금 나올지 말지 고민하고 있어.
나옵니까? 나오면은 잡힐 수도 있어. 나오지 말까? 나오지 않으면 나에겐 자유가 없어. 아빠한테 갈까? 가지 말까? 안 되겠어.
어?
들어가야겠어.
다시 들어가 버렸네?
어쩔 수 없었어.
왜 닫았니? <laughs>
<laughs>